자, 반갑습니다. 어, 엠엠에스에서 이번에 새로 개설된 어, 부동산 경매 강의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희 회원들한테 될 수 있으면 뭔가를 줄 수 있을까? 앞으로 그리고 어, 기본소득, 기본소득, 어, 미용실에서 운영할 수 있는, 매, 어, 올릴 수 있는 어, 매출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고임금, 고세금, 고임대료에 의해서 앞으로는 미용실이 일 인, 일 인 미용실로 살아남기는 이제 더 돈 버는 시대는 이제 지났다. 그리고 자가 미용실이 없는 전국에 있는 구십오 퍼센트의 미용인들한테 어, 뭔가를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해서 경매라는 거를 제가 이제 취득을 하게 됐고, 요즘에 이제 상가나 아니면 오피스텔이나 이런 물건들이 어, 대체적으로 이제 경기가 너무 불황이다 보니까 낙찰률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는 상품들이, 물건들이 사실 굉장히 많, 많아요. 그래서 예전처럼, 예전에는 어떻게 해요? 로드에서 손님을 받는 시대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어, 예약제로 손님을 받는 시대예요. 그래서 네이버나 이런 네이버 플레이스나 이런 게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굳이 로드에서 비싼 임대료 내면서 내가, 어, 저기를 할 필요 없어요. 미용실을 운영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오피스텔이나 층수나 상관없이 내가 어디에서 장사를 하든 그게 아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저렴, 이왕, 그리고 이왕이면 그런 나의 상가를 저렴하게 받으면, 낙찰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경매를 시작을 했고, 그렇게 경매를 시작한 지가 벌써 한 삼 개월 정도 됐어요. 그리고 미친 듯이 좋은 공부를 많이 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 경매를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강의할 때마다 아, 하나씩 하나씩 갖고 오면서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경매를 계속 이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 낙찰도 한번 받아보고요. 낙찰도 한번 받아보고, 그리고 나, 언제 한번 가면 임장도 한번 가보고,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이 동네 있잖아요. 점심시간에 잠깐 이 동네 경매 나온 거 물건 있으면 가서 임장도 한번 가서 한번 보고, 이런, 이런 거는, 이런 물건은, 어, 어떻게 해서 우리가 불어보는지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제가 많이 이제, 어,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 거고요. 자, 오늘 할 내용은요, 경매를 처음 시작했으니까 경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경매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경매가 진행이 되는 거는 어떤 상황에서 경매가 진행이 돼요? 혹시 알고 있는 거 있어요? 어떻게 해서 경매가 진행이 돼요?
어, 그거를 아, 예를 들어 아파트라면 그걸 못 갚았거나 은행에 대출이 있어서 근저당이 잡혀 있거나 뭐 다른 데 돈을 빌려줘서 또 잡혀 있는 경우도 있고.
어, 근저당. 예, 예, 근저당. 어,
그다음에 되게 많이 있더라고 보니까 은행권에도 있고 채권에도 있고 그다음에 개인적인 것도 있고 예, 그다음에 거기가 전세가 끼어 있으면 전세도 문제가 되고 거기까지만 알아요.
어, 어. 개인적인 것도 있고. 어. 그렇고, 그렇죠. 어, 어, 많이 알고 있네요. 듣긴 들었네. 그쵸? 근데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죠. 근데 경매는 사실 굉장히 많아요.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그걸 우리가 좀 다 알면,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다 알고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내용들은. 그래서 우리가 경매를 하는 거는요, 경매를 낙찰받아 내가 돈을 버는 것도 목적이지만 내 재산을 지키는 것도 중요해요. 부동산법을 잘 알면 내 재산도 지킬 수가 있거든요. 여기 혹시 자가미용실, 자가집 갖고 있는 사람,
안 거짓말 안 걸리니까 네, 미안하고
자가미용실 갖고 있는 사람 다 전세 임대죠?
네.
그쵸? 그러면 그거가 만약에 경매가 나가면 여러분 어떻게 대처할 거예요? 원장님 임대야. 원장님 임대인데 그, 그 미용실 경매 나갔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보증금 어떻게 받아?
몰라요.
어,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 재산을 어떻게 지킬까? 그게 중요해요. 내가 월세를 내고 있어. 전세를 하고 있어. 그러면 그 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내 재산을 지킬 수 있잖아요. 그게 먼저 목적이 우선이에요. 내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부동산 공부를 한다. 이게 우선이에요. 그게 우선이 돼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자, 그럼 경매가 진행하는 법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다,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뭐 근저당도 있을 것이고요, 전세권도 있을 것이고요, 담보가등기도 있을 것이고요, 가압류도 있을 것이고요, 가등기도 있을 것이고요. 굉장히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내가 경매를 어떤 물건이 어떻게 경매를 잘 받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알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낙찰자가 인수를 할 것인지 소멸할 것인지가 주-, 거기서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수하는 거는 내가 손해잖아요. 소멸이 되면 내가 이득이잖아요. 경매의 목적은 뭐예요? 낙찰을 받아서 내가 다른 물건보다 저렴하게 받는 게 경매의 목적이에요. 근데 내가 비싼 거를 인수를 하면 내가 손해를 보잖아. 그쵸? 그래서 그런 거를 내가 방지하기 위해서 내가 경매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런 물건들이 이제 왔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순서를 이제 제가 얘기를 할게요. 자, 첫 번째, 경매가 시작되는 거는요, 만약에 이제 전, 이제 뭐 전세권이다. 전세권도, 어, 만약에 이제 집주인이, 집주인이 내가 전세권인데 저 나가야 돼요. 근데 내가 못 돌려줬어. 요즘에 깡통 전세가 많이 있죠? 그런 사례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왜냐면 지금 감정가보다 가격이 높았을 때, 전세권이 높았을 때, 이랬을 때는 어떻게 해요? 이 집주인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잖아. 그러면 전세권자가 어떻게 해요? 법원에 신청을 하겠죠. 법원에 신청을 해서 승소를 하겠죠. 승소를 해서 뭐 가압류를 건다든지, 어 그래서 그거를 승소를 해서 어떻게 해요? 법원에 경매 신청을 해요. 경매 신청. 그러면 자, 전세권자가 전세권자가 임차인, 아니 임대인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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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송을 걸어서 소송을 걸어서 어떻게 해요? 승소를 해요. 승소를 해. 그래서 승소를 해요. 승소를 해서 이게 법원으로 가요. 법원. 법원으로 가요. 그럼 법원으로 가면 법원에서는 삼 일 내에, 삼 일 내에 뭐를 해야 되냐면 삼 일 내에 감정평가서, 감, 감정평가서, 그 다음에 현황조사서, 현황조사서, 그 다음에 배당 요구 종기, 요 세 가지를 삼 일 안에 게시를 해야 돼요. 자, 여기서 배당 요구 종기라는 건 뭐냐면요, 전세권이 대항력 있는 전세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내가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한테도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내 재산을 어느 제삼자한테도 어느 사람한테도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 그러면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 권리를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 그게 바로 뭐예요? 배당 요구 종기예요. 요거를 신청을 해야 돼요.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이걸 이 법원에다가 이걸 신청을 해야 돼요. 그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을 공지하는 시간이 요 이제 요 시간, 요 삼 일이라는 시간이에요. 요 시간 안에 어, 신청을 해요. 어, 저, 이걸 그래서 신청을 하고 그런 다음에 법원에서는요, 이거를 다 이 사람 이 사람이 한 거를 이렇게 해서 이제 조서를 꾸며서 삼 일 내에 조서를 꾸미죠. 조서를 꾸민 상태에서 법원 집행 법원 집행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법원 집행관이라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또 뭘 하냐면 일주일 이내 일주일 이내, 그러니까 만약에 이 주, 아, 이 주 이내에 십사 일, 십사 일 이내에 말하자면 이제 요즘에 이제 막 그, 박, 저기 윤석열 대통령 탄핵됐잖아요. 탄핵되면 법원 이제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제 법원 구성하려면 이제 사람들이 막 이제 꾸밀 거 아니에요. 누구는 뭐 맞고 누구는 뭐 맞고 누구는 뭐 맞고 막 꾸미잖아요. 그래서 십사 일 이내에 이 집행관은, 법, 법원 집행관은 감정 평, 평가 조사서, 현황 조사서, 현황 조사서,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 이거를 십사 일 안에 꾸릴 수 있을, 있도록 이제 지정을 하는 거예요. 지정을 해요. 그래서 감정평가 조사서는 어디서 지정을 하느냐? 변리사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말하자면 법원, 아니, 그 변호사, 변리사, 뭐 김현장 뭐 이런 것처럼 이런 감정평가, 아니, 이런 감정평가 조사서를 꾸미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 무엇이냐? 시세. 시세. 현재, 현재 이 물건이 얼마이냐? 현재 이 물건이 얼마이고 지금 이 물건을 내가 얼마에 팔겠습니다라는 거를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평가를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물건이, 아, 이게 아파트가 지금 현재 일억입니다. 그럼 일억이라는 평가를 이 사람들이 해요. 그러니까 보면은 물건 이렇게 몽사면 감정평가서에 보면 요즘에 평, 감정 시세 있죠? 그쵸? 그러면 그 시세를 이 사람들이 평가를 하는 거예요.
밑에
이 사람이 시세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현황조사서. 이 현황조사서는 뭐냐면은요, 내가 물건이 어디에 있고, 그리고 이 집의 구조는 어떻게 생겼고, 그리고 이 집은 어, 뭐, 가, 뭐, 가건물인지, 아니면 아파트인지, 단독주택인지, 빌라인지, 이런 걸 가서 직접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말하자면 법원에서 우리 대신 임장을 가주는 거예요. 임장을 가서 이 물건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고 사진도 다 찍고, 거기에서 있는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임차인, 아니, 임차인이 어떻게 있는지, 아니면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그거를 모든 거를 다 조사를 해요. 그 건물에 대해서. 그런 조사를 다 하는 사람이 이 현황 조사서를 꾸미는 사람이에요. 근데 얘는 강제성이 없어요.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문을 두드렸어. 근데 사람이 안 나와. 그럼 거기서 끝이에요.
거기서 끝이에요. 내가 뭐, 내가 경찰서 막 쫓아가가지고 전화번호 따가지고 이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너 빚 얼마야? 너 저, 전세금 얼마야? 이렇게 할 수 권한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강제성이 없어요. 그냥 거기서 겉모습에 보일 수 있는 그 사람이 내가 얻을 수 있는 조사는 할 수 있는 모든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조사를 해요. 그래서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 얘는요, 매각 물건 명세서는 그 집에 임차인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전세권이 있어. 그러면 내가 지금 감정평가서에 전세, 그, 그, 감정평가서에 감정평가가, 감정가액이 일억이야. 근데 이런 감정평가 매각 물건 명세서의 전세가 일억 천이야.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요즘 그런 거 굉장히 많아요. 그런 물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그 감정평가 물건 명세서에 일억 천이라는 임차인의 그 모든 인적사항이 여기 다 기록이 돼 있어야 돼요. 인적사항이 여기에 기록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얘는요, 감정평, 얘, 감정평가 조사서는 믿, 믿을 수 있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만 믿, 믿으면 돼요. 왜냐면 얘가 우리가, 우리가 경매가 나, 어, 시작되면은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려요. 그러면 일 년, 일 년이라면 내가 만약에 이천이십, 이천이십삼 년도에 내가 소송을 걸었어. 그러면 내가 경매가 시작되는 요 시점이, 요 시점에서 여기서 끝나는 시점, 낙찰하는 경매 날짜까지, 언, 경매, 경매 낙찰까지 얼마나 걸리냐면 이천이십사 년 정도에 걸려요. 그럼 일 년 정도 걸려요. 그럼 일 년 전의 감정평가와 지금의 감정 시세는 달라요, 안 달라요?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네들은 신뢰성이 오십, 오십 퍼센트이고요. 현황조사서, 현황조사서는 제가 아까 강제성이 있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강제성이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얘는 믿을 수 있을 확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 매각 물건 명세서는요, 믿을 수 있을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얘는 신뢰성이 백 퍼센트예요. 얘는 근데 얘 매각 물건 명세서가 백 퍼센트인 이유는 아까 제가 얘기한 그거를 정확하게 기재를 안 하면은요, 나중에 경매 낙찰을 받았을 때, 낙찰을 받-, 경매 낙찰을 받았을 때 이 사람이 이게 조금이라도 틀려 있으면 이 사람이 무효 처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매각 물건 명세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거로 토대로 해서 이 사람이 내가 이 사람이 여기에 갖고 있는 돈이 얼마나가 문제가 돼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 대신에 단점이 있어요. 이 매각 물건 명세서에. 뭐가 있느냐? 얘는 임차인에 관련된 돈만 거기에 기록이 돼 있어요. 아까 얘기한 가압류, 가등기, 근저당 이런 내용은 여기 안 실려 있어요. 그러면 그건 어디에 있-, 실려 있어요? 네.
등기부 등본에 실려 있어요. 그럼 얘는 내가, 아, 내가 이 경매 물건에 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얘는 어디서 뚫려봐야 돼요? 동사무소에서 가서 띄워보던지요. 정부 이십사에 들어가서 띄워보시면 돼요. 얘는 이제 그 정도 수고로움은 해라. 그래서 법원에서 필요한 것들은 요 세 가지. 요 세 가지만 일단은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렇게 진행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이 된 상태에서, 어, 요게 이제 다 준비가 됐어요. 해서 쭉쭉 지나가가지고 쭉쭉 지나서 이제 경매 날짜가 이제 발, 이제 딱 나왔어요. 그게 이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려요. 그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는데 경매 날짜가 이제 선정이 됐어요. 경매 날짜가, 경매 날짜. 경매, 경매 날짜가 시작됐어. 자, 그러면 경매 날짜가 시작되면은요, 제일 처음에 이제 법원에서는, 법원에서는 이 날짜에 십사 일 전, 경매 일자 십사 일 전 공고를 해요. 공고. 공고를 해요. 공고를 해서 이 경매 물건이 나왔습니다라고 공고를 해요. 그래서 공고를 하는데 이때 이제 판매, 저기 판사가 여러 가지 조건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판사가 어, 특별 매각 조건이라고 해가지고 특별 매각 조건이라고 해가지고 이 낙찰 보증금, 말하자면 내가 경매를 하려면 보증금을 걸어야 되잖아요. 이걸 십 퍼센트로 할 건지 이십 퍼센트로 할 것인지 이제 선정을 해요. 판사가. 어, 어. 그리고 이 물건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 판사, 판사의 재량에 의해서 어, 그거를 이제 조절을 해요. 근데 거의 대부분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요 금액에 거의 많이 해요. 어, 뭐 특별한 이상 없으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거의 이 상태라기 때문에 크게 뭐 이거는 중요할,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공고가 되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이 공고가 된과 동시에 뭐예요? 이제는 법원에서, 법원에서 열람할, 열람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죠. 왜냐면 공고가 됐으니까 이게 법원에 있으니까 열람을 해야죠. 근데